안녕하십니까. 발송배전 카페 매니저 김세용입니다. 지금부터 현땡 변압기 제조사에서 만든 기술교육 자료를 가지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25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국내 이제 메이저 4개 회사, 효땡, 현땡, 일땡, L땡 등의 제조사의 자료를 가지고 간단하게 비교 검토해보는 설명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여러 가지 메이커를 설명드렸고요. 지금은 이제 현땡 변압기 제조사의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 예정인데요. 제조사마다 나와 있는 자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일부 미비되어 있는 자료들은 다른 자료의 내용을 가지고 참조해서 보실 수 있도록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현땡 변압기 같은 경우는 제가 감리를 몇 번 하면서 GIS나 TR 사양서를 많이 봐왔었는데 그 자료를 추후에 별도로 소개하는 동영상을 촬영할 예정이오니 해당 동영상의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시면은 보다 자세한 내용을 습득하실 수 있을 거라 사료됩니다. 여러 번 설명드렸던 것처럼 변압기 기본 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전자 유도작용, 변압기 원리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앞에서 누누이 설명드렸던 것처럼 철심에서 자기회로를 구성하고 권선에서 전기회로 두 개를 구성한다. 그래서 고압축 권선에서 전기를 흘려주고 그 다음에 저압축 권선에서 그 에너지를 환산을 하는데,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공기 중에서 전송을 하다 보면은 자기의 손실이 일어나기 때문에 철심을 이용해서 고압축에 발생된 전류에 의한 잔류 자속을 여기 이제 또 잔류 자속에 따라서 또 틀려지겠죠. 자속의 흐름을 통해서 2차 측에 에너지를 유도를 하게끔 전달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근데 DC 같은 경우는 교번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자속이 쇄교되지 않음으로 인해 가지고 2차 측의 전압이 유기가 되지 않는데, 교류 전압 같은 경우는 AC가 교번이 되면서 역기전력이 계속 교번되는 쇄교 자속에 의해서 2차 측의 에너지가 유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자 유도 작용에 대한 내용들과 그 다음에 변압기 권선 측은 1차 측과 2차 측으로 구분이 된다는 내용, 그 다음 변압기는 자기회로인 철심 부분, 전기회로가 두 개가 있어야 되죠. 권선이 두 개가 있어야 되고, 여기 필요시 탭 전압을 조정하기 위한 부분, 여기 전압 전류를 인출하기 위한 부싱들, 그리고 절연을 위한 고압 권선의 절연, 저압 권선의 절연, 그리고 외부에 냉각을 시키기 위해서 절연유가 들어가고, 그 철심과 권선 등을 보호하기 위한 외암 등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발생된 권선에서 발생된 온도를 방출하기 위한 냉각장치, 그리고 각종 보호장치 등으로 이제 구성되어 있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방화편, 부홀주 계전기, 충격 압력 계전기, 이 세 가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효율 부분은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철심에서 발생되는 철손, 그리고 부하에 발생하는 부하손 등인데, 철손은 일정합니다. 부하손은 부하에 따라 변동되기 때문에 일정한 철손을 낮춰주면은 저부하에서도 고효율이 되겠죠. 그래서 사실 효율은 거의 좋습니다. 다 좋은데 입력분의 출력인데 결국 이제 보시면은 이 철손이 낮은 것들이 amorphous는 저부하 시에 이제 철손이 낮다 보니까 낮은 예를 들어 X축하고 Y축이 이렇다고 그러면은 amorphous는 무부하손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부하손은 일정하니까 그러면 요 만나는 지점이 최고 효율이 되다 보니까 저부하에서도 효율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일반적인 변압기들의 무부하손은 이렇게 돼 있고 부하손은 이렇게 되다 보니까 요 한 50% 정도 썼을 때 효율이 좋다 보니까 이제 그 배전용 변압기 같은 경우는 amorphous로 재질로 썼을 땐 그 효율 그 부하손 자체가 작은 상태에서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런 타입을 쓰는 겁니다. 각변위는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대문자는 이제 1차 측이고, 그 다음에 소문자는 2차 측을 표시를 한다. 그래서 YN인데 대문자로 되어 있으니까 1차 측이 Y고 N이 뉴트럴이 결선이 되어 있다. 소문자는 2차 측이니까 델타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숫자는 30도 기준으로 해가지고 숫자를 곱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은 30도, 11은 330도. 그래서 요걸 시계 방향으로 해가지고 얘는 330도 부분을 1시인데 요걸 시계 반대 방향으로 보게 되면은 이렇게 진행이 됐다고 보고, 얘는 시계 또 11시 방향을 이렇게 돌면은 지연이 됐다고 보는 거고, 이렇게 보는 방향에 따라서 틀려집니다. 변압기 절연의 종류입니다. 여기가 Y, A, E, B, F, H, C 90도, 105도, 120도, 130도, 155도, 180도, 200도 이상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보통 이제 변압기 같은 건 F종이나 지금 그 B종 등을 사용하죠. B종, F종, 이렇게 H종까지도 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 F종 절연을 많이 사용합니다. 몰드 같은 건 고압. 근데 이제 유입 변압기 같은 경우는 A종 절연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몰드 같은 경우는 보통 F종 절연, 그 다음에 유입 변압기는 A종 절연이다 보니까 최고 허용 온도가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권선 부분이 절연이 그렇게 잘 돼 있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그 허용 온도가 낮으면 낮을수록 온도 상승을 제한을 해야 되기 때문에 냉각 부분이 문제가 됩니다. 180도짜리, 155도짜리는 공기 중에서 냉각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절연부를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온도가 올라가도 상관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얘는 온도가 105도 이상 올라가면 안 되기 때문에 내부의 권선이 온도가 올라가지 않게끔 냉각장치라든가 여러 가지를 더 달아야 되기 때문에 더 좀 안정적인 부분의 운전이 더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온도 상승에 대한 그 temperature rise K를 표시를 하고 있는데 K가 바로 온도입니다. 60K는 60도입니다. 오일 변압기의 top oil의 온도 상승을 60도로 제한한다는 얘기고요. 요거 같은 TR 온안, 잔냉식, 온오프, 풍냉식, 오다프 해가지고 송유 풍냉식 같은 경우 OF가 있고 OD가 있는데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 텐데 OD는 관을 이제 권선까지 연결해가지고 다이렉트로 메인 권선에 이제 절연유가 유입되게끔 만들어 놓은 걸 ODOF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최대 온도 상승은 60도로 제한하고 이제 권선 같은 경우는 잔냉식이나 이제 풍냉식 같은 경우는 65도로 제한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권선까지 절연유가 들어가다 보니까 70도로 좀 더 제한을 해줄 수가 있는 겁니다. 한전 같은 경우는 이것들을 55도로 더 낮춰놨다는 건 더 악조건으로 맞춰놨다는 얘기입니다. IEC 기준은 60에서 65도씨인데 한전에서는 55도씨로 제한한다는 얘기는 더 냉각이 잘 되게끔 제작을 해가지고 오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연평균 20도씨, 그 다음 먼슬리는 30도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변압기의 한전 규격은 40도씨인데 보시면 연간 평균 기온은 20도, 그 다음 월 평균은 30도, 이 주위 온도가 포함된 부분입니다. 그래서 아까 권선의 온도 상승 부분은 한전은 55도로 제한을 해놨는데 IEC 기준에 대해서는 온안, 온오프, 그 다음 오다프 경우에는 65도에서 70도로 제한이 되는 거고요. 유온도 상승 부분은 60도로 제한이 되는 겁니다. 왜냐면 권선이 더 뜨겁고 권선에 대해서 열이 전달이 되다 보니까 유온도는 조금 떨어지겠죠. 근데 한전에서는 이 부분을 전부 다 동일하게 악조건으로 보고 있고요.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더 악조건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중동 지역 같은 경우는 주변 연간 평균 온도가 20도가 아니라 35도씨 정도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20도, IEC 60076에서는 20도를 연간 평균 기준으로 해가지고 20도의 그 temperature rise 상승이 65도인데 이제 핫스팟, 요 맨 위에 부분에서는 78도까지 보기 때문에 총 98도까지 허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주변 온도까지 다 포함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사우디 같은 경우는 주변 온도가 연평균이 35도다 보니까 핫스팟에 대한 온도를 63도로 제한을 하니까 63도로 제한을 해주려면은 냉각을 더 잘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98도 기준으로는 20년의 수명을 보증하지만 요게 이제 핫스팟에 대한 부분이고 요게 이제 평균 권선 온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근데 98도 기준으로 20년의 기준인데 만약 온도가 6도씨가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 그때 수명이 반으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20년짜리가 10도씨로 되는 거죠. 그러면은 거꾸로 온도가 6도씨가 저가면 어떻게 됩니까? 수명이 2배로 늘어납니다. 그래서 20년이 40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변압기는 온도에 따라서 수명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온도 부분하고 절연 부분을 어떻게 하느냐가 가장 큰 중요한 부분이 설계 요인이 됩니다. 이 Saudi of the Kingdom of Saudi Arabia, KSA 쪽에 대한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연평균 35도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IC 기준에는 연평균 20도씨 기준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98도일 때하고 110도씨 때 기준으로 해가지고 수명을 이제 제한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cooling class designation 해가지고 cooling의 클래스를 이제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첫 번째 문자, 두 번째 문자, 세 번째 문자, 네 번째 문자인데 첫 번째 문자는 거의 다 미네랄 오일을 사용하기 때문에 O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N은 natural, 잔행식, F는 풍냉식, D는 direct 풍냉식입니다. 그래서 OF하고 OD하고 차이가 나는 건 요 다음 그림에서 보시겠지만 OD는 배관이 변압기 안에까지 연결이 돼서요. 권선까지 바로 절연유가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 OD입니다. 여기 보시면 direct from the cooling equipment into at least the main winding 해가지고 적어도 main winding까지 cooling equipment를 direct로 연결한 부분이 OD가 되는 겁니다. A는 air 부분, W는 water 부분. 그래서 잔행식, 이건 풍냉식, 그냥 공기에 스스로 냉각을 시키는 방식이냐, 아니면 바람을 불어서 냉각을 시키는 방식이냐. 그리고 맨 마지막에 F냐 N은 natural combustion이니까 자연적으로 이제 그 움직이는 부분이고, forced circulation 해가지고 바람을 불어가지고 아니 이건 바람이 아니라 펌프를 이용해가지고 circulation을 하는 부분이고, 여기 보시면은 Transformer tank의 on-on입니다. 그러면 라디에이터만 달아가지고 뜨거워지면 위로 올라가겠죠. 차가워지면 떨어지겠죠. 그럼 자연적으로 순환이 되게끔 하는 방식입니다. 그럼 on-off라고 얘기를 하는데 팬을 돌려가지고 냉각을 시키다 보니까 자연적으로 순환을 하는데 팬으로 냉각만 시키는 겁니다. 그럼 OFAF하고 ODOF. OFF는 여기 펌프가 있습니다. 펌프가 있어서 오일을 펌프질을 해서 강제로 하는데 여기 이제 팬이 옆에 있죠. 팬에서 또 냉각을 시켜주는 겁니다. 근데 ODOF는 요 관을 메인 권선까지 연결해가지고 direct로 기름이 들어갈 수 있게끔 절연유가 순환될 수 있게끔 만든 게 ODOF입니다. OFWF는 이 W가 water죠. 그래서 오일을 뭡니까? 펌프를 이용해서 강제로 돌려주고 있고, water를 또 펌프를 이용해서 강제를 하다 보니까 이 A는 air인데 W니까 water가 되는 겁니다. water로 해서 냉각을 시키게 되면 더 좋겠죠. 그래서 얘를 100이라고 하면은 얘를 133%, 얘를 166% 정도까지 그 용량을 증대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water로 냉각하는 부분은 얼마나 더 되는지는 자료가 없다 보니까 이제 추후에 이런 자료를 가지고 계신 분이 있다면 공유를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파수가에 따라서 50Hz는 60Hz에 비해서 약간 고가입니다. 그리고 60Hz 변압기는 50Hz 지역에서는 자속 때문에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간혹 공부를 하시다 보면 60Hz 기기하고 50Hz 기기를 사용 가능한 부분에 대해서 나와 있는 자료들이 있으니 그 자료를 참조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winding은 Y로 했을 때하고 델타로 했을 텐데 Y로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저감 절연이 가능하기 때문에 경제적입니다. 하지만 델타를 하게 되면 전절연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금액이 상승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OLTC나 OCTC 또는 뭐 NLTC 또 뭐 다른 뭐 De-energize 해가지고 또 DETC라고 또 용어를 표시를 하는 데들도 있는데요. 요거는 NLTC 무전압 상태에서만 tap change가 가능하다. 이건 부하시에서도 tap change가 가능하다 라는 얘기입니다. Sound level은 일반적으로 NEMA 규격에 나와 있는데요. 이제 그 부분보다 더 낮게 하려면은 보통 이제 자속 밀도에서 나오는 철심 소음 부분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속 밀도를 낮게 설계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이 더 비용이 증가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Loss는 이제 손실 부분인데 마찬가지로 철손과 동손을 낮춰주기 위해서 이제 코어나 그 단면적을 이제 키워가지고 자속 밀도하고 전류 밀도를 낮춰가지고 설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금액이 증가됩니다. 운송하는 부분에 대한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내철형과 외철형이 있는데요. 일단 내철형 기반 같은 건 철심이 내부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보시는 건 다 내철형입니다. 내철형하고 외철형의 비교 자료가 뒤에 있긴 한데 외철형은 뭐 전위 분포를 유지하는 데 유리하다 정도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유럽 기반의 기술 발전을 해가지고 대부분의 메이커에서 채용을 하고 있고 철심 구조가 간단합니다. 권선의 절연 구조도 유리하고 왜냐하면 위아래에서 이렇게 잡아주기 때문에 단락이 생겼을 때 기계적 강도도 유리합니다. 외철형 같은 건 철심이 바깥에 있습니다. 바깥에 있다 보니까 웨스팅하우스에서 이제 개발을 하긴 했는데 용량이 큰 쪽에서 적용하는데 문제가 있고 권선을 그 안에 있는 권선을 절연하는데 제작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구조가 복잡하고 하지만 권선의 내부 전위 분포는 양호한 장점이 있습니다.
이제 내철형과 외철형을 이제 장단점을 비교를 해놓은 건데요. 여기 보시면 권선이 외측으로 배치되어 있다. 이제 철심이 외측으로 배치되어 있고, 이제 요거는 내측으로 되어 있습니다. 철심이 내측이다 보니까 통상 수직이고 얘는 수평입니다. 철심 구조가 복잡하고 철심 구조가 간단하고 이제 동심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내부 전위 분포가 양호한 거고, 이제 뭐 나머지 것들은 보시면 거의 내철형이 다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부분들은 내철형을 사용한다고 여러분들 보셔도 문제가 없을 걸로 사료가 됩니다. 일반적인 이제 변압기 제조 공정입니다. 코일을 가져와서 이제 제작하는 과정입니다. 코일을 보시면은 이제 slitting을 하죠. 그 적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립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절단, 적층, 그 다음에 반성 조립하는 부분이고요. 요거는 예, 뭐 이제 코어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 요건 클램프가 들어가는 부분, 얘는 탱크가 들어가는 부분, 얘는 방열장치가 들어가는 부분, 이런 부분은 별도의 또 자료에서 정확하게 내용이 나와 있고요. 이 각 프로세스별로 이제 그 품질 검사한 자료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각 프로세스별로 홀드 포인트 상에서 체크한 내용들을 별도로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권선을 이제 보시면 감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까 이제 코일 부분을 이렇게 요거는 수평 타입으로 감고 있고요. 수직 타입으로 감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 이제 코어를 이제 또 만들겠죠. 여기 보시면 코어를 만드는데 코어를 이제 코일을 가져와서 이제 코어 부분이 이제 뭐 냉간 압연된 이제 코어를 가져와서 이제 slitting을 합니다. slitting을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절단을 합니다. 잘라가지고 그러면 각각의 치수들을 다 잘라서 가져오면은 적층을 합니다. 이와 같이. 근데 오각형 구조로 돼 있어가지고요. 이거를 이제 어떻게 쌓느냐에 따라서 스텝 랩 공법을 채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쌓습니다. 그래서 밑에 단철이 있고 그 위에다 쌓고 그 다음에 단철을 놓고 그 다음에 밑에 이제 하부 클램프를 조립을 하고 상부 클램프를 조립을 한 다음에 이걸 세웁니다. 이렇게 90도로 세운 상태에서 이제 상부 클램프를 빼고 여기다가 이제 그 앞에서 조립된 코어를 여기가 코어니까 이제 철심이니까 코일을 갖다 집어넣습니다. 그러고 나서 상부 클램프를 다시 조립을 하면은 그게 바로 중심 조립이 되는 겁니다. 규소강판을 이용해서 이 조립하는 걸 반성 조립이라고 하고요. 권선이 조립이 된 상태에서 권선을 이제 반성 조립한 거하고 같이 조립을 하게 되면 중심 조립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과정에서 laminating을 하고 이렇게 이제 상부 클램프, 하부 클램프의 이제 그 철심 부분에다가 이제 코일을 갖다 꽂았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반성 조립이 되고, 여기 이제 요거는 NLTC 타입 같은데 OLTC 타입이나 NLTC까지 조립이 다 끝나면은 이게 중심 조립이 됩니다. 그래서 중심 조립이 된 상태에서 일반적으로 이제 권선저항 같은 걸 측정하고 절연저항을 측정하고 그 다음에 기타 이제 외부 검사들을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건조를 하고 나서 이제 in-banking을 한 다음에 오일을 집어넣고 각종 부속품들을 칩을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FAT를 진행을 하시는 거죠. 이제 진공 건조로에 들어가는 그런 과정들입니다. 0.2 토르에서 110도에서 24시간에서 48시간 정도 제조소마다 제조 공정마다 또 용량별로 틀려져 있는 규정 시간 내에서 건조를 시키고요. 건조가 되고 나면은 나중에 뱅킹을 했을 때 이런 내부 구조가 열화되지 않도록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외환 부분을 이제 조립하는 부분입니다. 외환 부분을 조립한 다음에 이제 가주 검사를 통해서 용접되어 있는 부분들이 적정한지 액상 침투 검사 같은 것들을 다 해가지고 검사를 별도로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나중에 이제 in-banking을 하다 보니까 오일을 집어넣어도 그렇게 크게 새는 구간들은 없는데요. 이제 상부 같은 경우 일부 이렇게 용접이 제대로 안 돼서 기밀 상태가 약간 파괴되거나 이런 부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하부 부분은 오일이 새면은 바로 보이는데 밑에서 이제 압력을 가하게 되면 밑에 이제 오일이 샌 부분들이 이제 손으로 만져보면은, 왜냐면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 손으로 만져보셔야지만 됩니다. 그래서 묻어 나오면은 기존에 있던 건지 아니면 지금 샌 건지를 이렇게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in-banking이 되겠죠. In-tanking이라고 하죠. 그래서 안에다가 이제 탱크 안에다 집어넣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고 나서 그다음 파이널로 어셈블리 조립을 합니다. 여기 이제 동그란 타입 이제 한전용 타입 같은데 요게 이제 LCP가 되고 요 위에 conservator가 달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펌프가 있는 걸 봐서는 송유 풍냉식입니다. 여기서 팬으로 냉각을 시키면서 펌프를 하기 때문에 용량을 이제 보통 보시면 한전에는 100에 133에 166까지 송유 풍냉식을 했을 때는, 그래서 한전의 3, 4, 5 변압기는 단상 변압기로 해가지고 166짜리 3개를 하게 되면은 500MV가 됩니다. 그래서 500MV를 YY 델타로 이제 구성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현땡 변압기 시험실이 이제 250, 350, 550, 750 그래가지고 예전에 한 5개가 있었는데 지금 2개가 공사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기는 765 변압기 시험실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사람 있죠. 여기서 이제 154를 할 때는 여기서 끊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콘덴서 부분들인데 여기서 끊어가지고 전압을 여기서 분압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자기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분에 맞춰서 여기서 이제 모듈 수를 계산을 해가지고 전압을 인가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 안에는 별도의 이제 시험 변압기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변압기를 이용해 가지고 이제 높은 전압의 제품에 대해서도 충분히 시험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해가지고 현땡 변압기 그 교육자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제 기타 이제 현땡, 효땡, 그 다음에 일땡, 그 다음에 엘땡 등의 변압기 제조사의 자료들이 대략 한 10개 정도가 넘습니다. 그래서 그 제조사의 자료들을 가지고 간단하게 이제 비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추후 이제 한전이나 아니면 대한전기협회에서 나온 이제 변압기 설치 절차 관련된 내용, 또 그리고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각 제조사의 이제 가주검사라든가 아니면 시험성적서, 사양서, 그리고 이제 중간에 체크포인트 상에서 점검했던 그런 시트들에 대해서도 추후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그런 자료를 참조하시면 추후 업무 시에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이상으로 발송배전 카페 매니저 김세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